네, 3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네, 제가 잠깐 까먹었는데 아까 우리 Capstone Design 패키지가 있다 그랬었죠. 네, 이게 작년에 사용했던 이 패키지입니다. 영어 지도와 창업. 네, 이게 우리 김인영 교수님과 또 우리 황 교수님, 네, 황 교수님 그 두 분께서 작년, 재작년 때 네, 자료들을 좀 모아서 네, 만드신 자료였는데, 요게 이제 여러분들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 요게 지금 온라인상으로 좀 다시 올해 좀 정리가 돼서 좀 더 양도 줄어들고, 네, 결정이 되는 대로 책으로 booklet으로 나갈지 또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디지털 북으로 해서 자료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유용한 정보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에 보면 이제 제작 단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이거는 점차 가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생각난 김에 조금 더 얘기를 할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 다 상식적이긴 하지만 어떤 기획을 할 때 우리가 이게 왜 내용이 중요한지 또 생각해보고, 또 이게 무엇인지, 어떻게 만들 건지, 그래서 또 언제 만들 건지 육하 원칙에 의거해서 기획서를 작성해보는 그런 샘플도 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뭔가를 만들 때 우리가 이제 결국은 이 컨텐츠를 여러분들도 우리는 그냥 아날로그로 책으로 만들고 싶다, 뭐 이런 팀이 있으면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많은 책으로 만들어도 마지막에 그거를 사진으로 찍거나 동영상 촬영을 해서 디지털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보드도 한번 만들어 봐서 어떻게 우리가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되면 촬영을 할 거고 갈 건지 미리 이렇게 일러스트레이션으로 구상도 해보는 그런 샘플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저작권이라는 게 뭔지, 네, 뭐 저작권 기본적으로 남의 것을 가져오지 않고, 네, 내가 만들어서 내 글과 내 그림과 내 사진, 내 거죠. 그게 뭐 기본적인 저작권의 개념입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뭐 public domain이라 그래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뭐 사진이나 이미지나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소리나 네, 이런 것들을 뭐 활용해도 좋고 그렇지만 가능하면 여러분들의 어떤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학기 때는 여러분들 정말 내가 좋아하는 나의 관심사 또는 내가 내 재능을 잘 활용해서 내 것을 한번 만들어 본다. 우리 팀 그걸 녹여내서 팀 프로젝트로 한번 고유한 우리만의 정말 어떤 작품을 만들어 보고 네, 졸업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올해 말에 항상 전시회가 있습니다. Capstone Design, 네, 전시회가 있어서 또 일부 여러분들 작품 중에서는 또 전시도 될 거고 또 뭐 총장님도 오시고 네, 상도 받고 되게 참 뿌듯한 그런 행사로 저도 기억이 납니다. 네, 몇 년 전에는 정말 한 작품이 정말 상을 받아서 우리 교육부 장관 네, 상을 우리 영어과에서 받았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네, 뭔가를 이렇게 아마 익숙지 않은 이런 팀워크나 뭔가를 토의하고 상의하고 이런 거 훈련을 많이 혹시 안 한 학생들은 좀 긴장되고 좀 두렵고 이런 마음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절대 네, 그런 마음을 좀 내려놓고 네, 뭔가를 내가 좋아하는 관심사를 소리를 좀 낸다. 네, 그리고 또 공유를 하고 그거를 의견을 받아가면서 이제 네, 조율도 하고 네, 만들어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질문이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네. 네. 여러분들 아마 오늘 질문이 있었을 텐데 이게 실시간 라이브가 아니다 보니까 질문 못해서 좀 답답하죠? 네. 이제 다음 주에 질의응답 시간에 이렇게 네, 올려놓으면 제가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과제 점수는 어떻게 되느냐 궁금하실 겁니다. 네. 우리 과제는 제가 항상 이 특성상 과제 물론 여러분들 다 읽습니다. 제가 다 읽고 네. 그러나 과제의 양이 뭐 A4 정도 한 장 정도고 네. 뭐 파워포인트로 하면 뭐 대여섯 장? 네. 그리고 또 동영상 혹시 보내면 5분 정도 넘지 않게 뭐 이 정도인데 늦지 않게 네, 꼭 가능하면 수업 시간 전까지 바로 보낸다면 그거는 좀 제가 읽고 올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수업 시간 전까지 보내면 감점이 없습니다. 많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네, 저한테도 여러분들 글을 미리 읽고 저도 준비를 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밤 12시까지 네, 늦지 않게 과제를 보내면 저는 네, 과제 점수를 네, 다 줍니다. 네, 그러니까 과제 감점에 대해서는 너무 네, 제 시간에 늦지 않게 보내면 네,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나 또 너무 성의 없이 네, 그냥 뭐를 이렇게 베껴와서 그냥 탁 copy and paste 붙인다든지 그런 것들은 네, 여러분을 위해서라도 네, 좀 네, 지양해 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서 아, 이런 강의가 참 되게 좋더라. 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네, 또는 내가 만약에 가르친다면 나는 이렇게 가르치고 싶다. 네, 그런 어떤 것들을 좀 진짜를 과제에 좀 녹여내면 그게 좀 내용이 많지 않더라도 저는 알 수 있습니다. 네, your uniqueness, 네, your specialty. 네, 여러분, 네, 제가 잘 그런 것들은 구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authenticity, 네, 좀 여러분의만의 것으로 과제를 하는 게 중요하다. 네, 이거를 좀 명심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3교시 때는 네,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사실은 이게 동영상이고 오늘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조금 안타깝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렇게 네, 자기소개 시간입니다. 네, 자기소개 시간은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한양여대 오고 또 영어과에서 이렇게 만나는 게 되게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가벼운 걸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한 학기 동안 시간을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네, 3시간 정도씩 약 15주 정도를 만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는 네, 교육자로서 또 대학교에 좀 오래 있었습니다. 네, 어느덧 정말 꽤 오래됐는데 네, 이렇게 대학에서 있은 지 23년 차가 됐습니다. 네, 이거를 정말 좀 놀랍습니다. 저도. 그러나 어쨌든지 네, 이 시간만큼은 되게 소중하고 또 중요한 거는 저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25주 동안에 여러분들의 그 숨겨진 재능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절대 선입관으로 영어 지도, 콘텐츠 만드는 거, 네, 이게 뭐지? 근데 이 15주 동안에 여러분의 어떤 그런 관심사, 재능, 또 다른 학생들이 하는 걸 보면서 여러 각도로 여러분이 발전되는 계기가 저는 되기를 희망합니다. 사실은 실제로 그런 계기가 됩니다. 네, 저의 경험을 미뤄보면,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왜 중요하냐? 저는 여러분들 오늘 보니까 총 24명인데, 네, 여러분들 이미 이제 한 반 정도는 제가 저번 학기 때 지도했던 학생들이어서 많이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이 오프라인 수업이면 이제 한 사람씩, 네, 방학 동안에 어떻게 지냈는지, 네, 좀 업데이트된 자기소개를, 네, 듣고, 또 새로 만난, 네, 우리 이재희, 이나영, 윤혜린, 윤나라, 뭐 우리 새로운 학생들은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서로 모르는 학생들은 서로 정말 많이 이해하게 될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실제로 이해해야 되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21세기는 특히 4차 산업혁명 때는 커뮤니케이션도 대단히 중요하다. 소통, 동감, 뭐 이런 거 벌써 이미 많이 여러분 들었을 텐데 실제로 중요합니다. 사회가 복잡해질수록 소통, 커뮤니케이션, 네, 4C라 그러죠. 정말 중요한 이 커뮤니케이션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기를 좀 더, 네, 좀 더 이렇게 소개하고 그거를 저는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기가 끝날 때까지 새로운 학생들은 제가 이름도 다, 네, 기억할 거고, 또 관심사, 좋아하는 거 이런 것들 좀, 네, 이번 우리 25분 동안에는 안타깝게도 여러분들 다 듣고 싶은데 제가 그냥 샘플로 오늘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25분 너무 긴데요. 뭐 3000보로 빠지기도 하고, 네, 어쨌든 저 소개를 하면 다음 주 때는 첫 과제가 오늘 제가 한 것처럼 여러분들을 소개하는 그런 동영상, 네, 동영상 좀 부담되면 소리만 녹음해도 괜찮습니다. 또는 아니다. 저는 그냥, 네, writing A4로 그냥 글자로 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뭐 이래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저는 왜냐면 소개는 굉장히 좀 중요하기 때문에 네, 좀 가능하면 이렇게 동영상을 좀 공개해주면 제가 다음 주 시간에 가능하면 여러분 보내준 그 과제를 소개하면서 네, 그렇게 소개 시간을 좀 더 많이 할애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이게 잘 돼야 자기소개를 잘하고 옆에 팀원들을 잘 이해해야 정말 좋은 작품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다음 시간까지 첫 과제는 여러분들의 소개입니다. 자, 미안해요. 먼저 과제 얘기부터 해서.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제 소개를 하는데 네 가지 캐러고리가 저는 항상 있습니다. 네, 소개할 때 첫 번째, 이름. 네, 이름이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름을 다 기억하고 싶고 실제로 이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미국에 갔더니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제 이름을 정확히 발음하지 못해서 저는 되게 기분이 좀 안 좋았었습니다. 네, 솔직하게. 그래서 많이 이렇게 네, 설명도 했는데 어려워가지고 한 번은 네, laundromat 뭐죠? 네, 세탁소, 네, 빨래방입니다. 한 번은 이제 네, 가서 빨래를 하고 있다가 우연하게 이렇게 미국인 한 선생님을 만나게 됐는데 그분이 "Oh, 갱모, you are here in America. Why don't you have an English name?" 네, 이러면서 그렇게 영어 한글 발음도 못하고 어려운데 영어 이름을 하나 지으면 어떻겠니? 그렇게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까지만 해도 한국인으로서 긍지도 있고 그래서 제 이름 강모를 자꾸만 사용했는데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아, 좋습니다. 한번 제 마음을 바꿔서 그러면 영어 이름을 하나 네, 뭐가 좋겠냐 제가 물었더니 저를 쫙 보더니 케빈? 그러는 거예요. 케빈. 네. 그래서 케빈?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케빈? 뭐 강모? 캥모? 네, K로 어차피 시작하니까. 그리고 그때 당시 때 제가 뭐 홈 Alone 영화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또 그 시즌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거기 나오는 우리 귀여운 케빈이 생각나기도 하고, 네, 그래서 그냥 케빈으로 영어 이름을 하나 애칭으로 썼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인 친구들이 제 이름을 너무 잘 기억을 해줍니다. 그래서 캠퍼스에 이렇게 만나거나 뭐 캠퍼스에 이렇게 식사할 때도 이렇게 만나면 "Hey Kevin." 네, 이름이 바로바로 나와가지고 오, 굉장히 용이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름이라는 게 조금 그런 용이하다 보면 오, 미국인 친구를 더 쉽게 네, 돌아보면 석사 시절에 되게 네, 애칭 케빈, 네, 닉네임이 도움이 많이 돼서 또 식당 가서 이렇게 네, 기다릴 때 우리 기다리죠? 사인해 놓고 이름을 부를 때도 뭐 캥모, 강모 이런 뭐 이런 네, 이런 hassling 이런 거 없이 네, 그냥 네, 케빈 하면은 바로 네, 스탠바이 하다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레스토랑이나 또 그런 친구 관계에서 도움이 됐습니다. 실제로. 네. 그때는 좀 90년대였습니다. 네. 그러다가 제가 박사과정을 좀 늦게 나갔습니다. 2006년에 좀 늦게 나갔더니 그때는 벌써 우리 한국의 위상이 많이 높아져 가지고 이제는 정말 네, 제 이름을 많이 배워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발음하려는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해프닝이 한 번 있었습니다. 네, 한 미국인 여학생이 수업 시간에 이제 들어오면서 "Hi, Cosmo" 이렇게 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빵 터졌습니다. 카스모? 네, 네, 카스모. 여러분들 혹시 카스모 하면 떠오르는 거 있습니까? 카스모. 네. 아마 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그런 어린 그런 세서미 스트리트라는 네, 유아 프로그램의 네, 캐릭터기도 하고, 네, 엘모도 나오고, 카스모도 나오고, 또 잡지, 카스모폴리탄, 네, 카스모라는 잡지도 있죠. 네, 어쨌든지 그래서 같이 빵 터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네, 카즈모라는 정말 갑자기 별명이 하나 생겼습니다. 박사과정 시절 때는. 그래서 가끔씩 페이스북에 네, 그때 교수님이 가끔씩 이렇게 네, 연결될 때 농담으로 "Hi Cosmo" 이렇게 네, 메일이 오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포인트는 이름이 되게 중요하고 그 사람을 대표하고 또 부릅니다. 특히 영어권에서는 이름을 많이 부릅니다. 저희는 조금 친구들 사이 말고는 뭐 좀 미스터 킴, 미스 킴이라든지 이름을 생각보다 좀 많이 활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름을 많이 불러주고 기억해 준다면 그 사람에 대한 개인적인 관계도 그렇고 라포르가 좋아지고 또 그럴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대단히 중요해서 여러분의 이름이 뭔지, 네, 이름이 뭔지, 이름에 관한 네, 테마를 네, 3첨으로 많이 빠졌죠. 네, 이름에 관한 주제로 소개를 하고, 네, 두 번째는 내가 영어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두 번째 주제는 영어. 뭐 여러분들 영어과에 왔으니까, 네, 그러나 지금 마음의 저울을 딱 보면 아마 영어를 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정말 영어가 뭔가